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학개론 실전 문제풀이 399선의 문제풀이 8강 78번부터 88번까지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78번 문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78번 주택의 소요와 주택의 수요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소요, 수요가 나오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소요 그러면 need, 필요로 하는 게 나와야 되고, 수요는 demand, 이게 나와야 됩니다. 자, 수요라는 거는 지불 능력이 있는 거예요. 지불 능력. 자, 능력이 있는 사람들 얘기고, need는 지불 능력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정책적으로 이건 도와줘야 되는 거고, 수요가 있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알아서 사면 되는 겁니다. 자, 그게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있으면서 문제를 풀면, 1. 주택 수요 정책은 시장경제 원리를 적용한 개념으로 효율성을 위주로 한다. 자, 수요 정책이니까 수요, 시장 원리, 가격과 공급과 가격, 수요와 가격 맞습니다. 두 번째, 주택 소요, 필요로 하는 정책이니까 사회적 복지적 원리를 적용한 개념이고, 형평성, 그렇죠. 형평성, 저소득층을 위해서 배려하는 차원에서의 개념입니다. 3. 주택 수요는 최소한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차원에서 사회복지정책, 수요가 아니라 소요라고 그랬죠. 소요, 필요로 하는 거. 자, 이거 틀렸고. 4. 주택 소요 정책은 정부가 직접 계획하는 공동주택과 공공주택, 임대주택 등이 있다. 맞습니다. 5번. 주택 수요 정책은 경제적 기능으로서의 의미가 있고, 주택 소요 정책은 정치적 기능, 즉 정치적이니까 형평성, 이건 형평성, 수요는 경제적이니까 이건 효율성 개념이 들어가는 겁니다. 맞는 얘기입니다. 다 맞고 하나 틀리고 틀린 거 고르니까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79번 문제입니다. 주택 저량과 주택 유량에 대한 설명이다. 거리가 먼 것은, 주택 저량하고 유량이 나오면 저량은 그 스톡이라고 했습니다. 스톡. 이건 일정 시점, 어떠한 시점에서 한 순간에서의 얘기고, 주택 유량 그러면 이건 플로우, 이거는 일정 기간이 머릿속에 딱 들어온 상태에서 문제를 풀면 아무 문제 없이 풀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1. 주택 저량의 공급량이란 일정 시점에서 시장에 존재하는 주택의 양을 말한다. 정확하게 지정하고 있죠. 주택 유량의 공급량이란 일정한 기간 동안 시장에 공급되는 주택의 양을 말한다. 맞습니다. 주택 저량의 수요량이란 일정 시점에 수요자가 보유하는 주택의 양을 말한다. 맞고요. 주택 유량은 일정 기간 동안 수요자가 보유하는 주택의 양을 말한다. 맞고요. 5번 틀렸겠네요. 보자고요. 주택 유량의 공급량이란 일정 기간 동안에 공급하는 거니까 이거는 신규 주택입니다. 신규 주택 공급량을 말해요. 기존 주택의 개량, 보수, 증축, 개축 등을 통한 주택의 양, 이거는 저량 개념입니다. 어떤 시점에서 기존 주택이니까. 거꾸로 이게 잘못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5번이 틀린 거고, 문제를 딱 보면 거리가 먼 것이니까 답은 5번이 되는 것입니다. 자, 80번 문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부동산 수요에 대한 설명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자, 옳지 않은 것, 부동산 수요. 자, 1. 부동산 수요에는 가수요와 투기수요도 포함된다. 그렇죠. 가수요, 임시수요고 투기수요도 포함이 됩니다. 왜? 돈줄, 구매력이 있으면 다 수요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1번 맞고요. 2번 부동산 수요는 일정 기간 동안 부동산을 매수하거나 임차하고자 하는 유량의 개념입니다. 그렇죠. 수요 공급의 개념은 일정 기간 동안의 유량의 개념입니다. 3번 가격이 상승하면 수요량이 감소하는데 이는 수요 곡선상에서의 점의 이동으로 나타난다. 그렇죠. 가격이 있고 공급량이 P 가격 제로 공급량이 있다면 수요 곡선이 이렇게 됩니다. 즉 가격이 오르면 수요는 줄고 가격이 내리면, 가격이 이렇게 내리면 수요량은 증가합니다. 우하향이 되는 겁니다. 맞죠? 그 가격의 변화에 따라서 수요 곡선상의 점의 이동을 바로 수요량의 이동이라고 합니다. 수요 곡선 자체를 이동시키는 요인에는 인구 변화도 있고, 인구가 늘면 수요 곡선 자체가 이렇게 늘어납니다. 소득 변화, 소득이 늘어도 수요 곡선 자체가 늡니다. 미래에 대한 예상 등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대체재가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자, 대체재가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현재 있는 해당 부동산은 가격이 올라간 거예요. 이거는 거꾸로 이건 해당 부동산은 가격이 상승한 거예요. 자, 가격이 상승하면 공급은 늘지만 수요는 어떻게 된다? 수요는 하락합니다. 결국 부동산 수요가 증가하는 발생 요인이 아니라 부동산 수요가 감소하는 발생 요인이 된다. 이래야 맞죠. 그러니까 틀린 지문 5번이 틀렸네요. 다 맞고 5번만 틀리고 옳지 않은 것이니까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81번 문항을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81번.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데도 오히려 수요가 증가하는 현상이 흔히 나타난다. 이러한 현상을 이론적으로 설명한 것처럼 가장 포괄적인 것. 자, 이거는 수요 공급 곡선을 고려하면 압니다. 가격이 있고 P, Q 있으면 수요 공급 곡선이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이게 수요 곡선, 그리고 공급 곡선이 있는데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점에서 나오는데 가격이 오르는데도 수요가 는다는 얘기는 수요 곡선 자체, 이 D 곡선 자체가 증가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계속. 그럼 가격이 계속 올라도 수요는 계속 느는 게 나타납니다. 즉 수요 곡선 자체가 이동한 것으로 봐야 된다. 이게 정답입니다. 부동산 수요 곡선이 다른 재와 달리 우상향, 부동산 수요 곡선도 다른 재와 마찬가지로 우하향입니다. 가격이 오르면 수요는 줄고 가격이 내려야 수요가 늡니다. 틀렸고요. 부동산 투기에 의한 일시적인 현상, 즉 포괄적인 걸 설명하는 걸 구하는 거니까 이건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면 이건 틀린 겁니다. 이건 일시적인 이론일 뿐입니다. 자, 수요의 변화라기보다는 수요량의 변화, 수요량의 변화는 이 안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수요량의 변화 갖고는 설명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자, 이론과 현실은 다르므로 이론으로 <laughs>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다. 이런 문제 안 됩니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81번의 답은 1번입니다. 자, 다음은 82번 문항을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82번. 다음 중 부동산 수요 곡선을 우측으로 이동시키는 것이 아닌 것은, 자, 수요와 곡선 한번 그려보면 이쪽이 가격, 이쪽이 수요량이라면 일반적으로 수요 곡선이 이렇게 됩니다. 가격이 오르면 수요량은 줄고 가격이 늘면 이렇게 자, 근데 이 수요 곡선 자체가 우측으로 는다는 얘기는 소득이 늘었다든가, 그러니까 해당 물건의 가격하고 상관이 없이 수요자의 소득이 늘든가 아니면 수요자가 많아지든가 인구가 증가하든가 이런 경우입니다. 자, 보면 1. 인구의 증가. 맞죠? 인구가 증가하면 수요 자체 곡선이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핵가족화, 즉 수요자가 더 늘어난 겁니다. 핵가족화 됐으니까. 그리고 소득 수준의 향상 역시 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늘립니다. 당해 부동산 가격의 하락, 이거는 수요 곡선상에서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하락을 하면 수요량이 느는, 즉 곡선상에서의 이동입니다. 이거는 바로 수요 곡선의 우측 이동이 아니라 수요량이 이동, 이거는 바로 전형적인 수요량의 이동을 가져오는 거죠. 점의 이동으로. 당해 부동산 선호도가 증가했다는 얘기는 수요 곡선 자체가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나머지 이 네 개는 다 수요 곡선 자체를 우측으로 이동시키는 게 맞지만 4번은 수요 곡선 상에서의 점의 이동이기 때문에 이것이 아닌 게 되는 겁니다. 83번 대체 효과하고 소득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소득 효과라는 것은, 자, 소득에 어떤 효과를 주는 겁니다. 대상 부동산의 가격 변화가 실질 소득에 변화를 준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필요로 하는 부동산의 가격이 낮아지면은 내 소득이 올라간 효과가 있을 것이고, 반대로 대상 부동산의 가격이 올라가면 내 소득은 낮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실질 소득의 변화를 주어 그 부동산에 영향을 미칠 경우 그 효과를 소득 효과라고 한다. 맞습니다. 두 번째, 아파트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수요자의 실질 소득이 증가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아파트의 수요가 늘어나는데 이를 소득 효과라 할 수 있다. 맞습니다. 소득 효과라 할 수 있습니다. 소득이 늘어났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대체 효과라는 거는 상호 대체되는 물건이 나와줘야 돼요. 부동산 상호 간의 상대 가격의 변화로 각 부동산에 대한 수요 변화가 발생할 경우 이 효과를 대체 효과라고 한다. 예를 들어서 아파트하고 빌라가 있다면 빌라 가격이 올라갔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떨어졌다는 얘기고, 반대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면 빌라 가격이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대체 효과 되는 거예요. 서로 대체가 되니까. 맞습니다. 4번. 어느 한 부동산의 임대료가 하락하면 임대료의 변화가 없는 다른 부동산은 상대적으로 비싸집니다. 비싸진 부동산을 소비하지 않고 상대적으로 싸게 된 부동산을 소비하는데 이건 대체가 되는 거예요. 이를 소득효과라고 하지 않고 이건 대체효과라고 합니다. 아까 방금 3번을 설명한 거 대체효과가 되는데 소득효과라 했으니까 이건 틀렸네요. 5번 임대료가 상승할 때 부동산의 수요량이 줄어드는 것은 대체효과와 소득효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즉 임대료가 상승하면 내 소득이 준 거나 마찬가지로 소득효과가 되고, 임대료가 상승하면 다른 부동산, 상대적으로 싸진 거기 때문에 대체 효과도 발생합니다. 그래서 대체 효과와 소득 효과를 합치면 가격 효과라고 합니다. 이건 정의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다라고 아시면 돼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1번부터 5번까지는 다 맞고 4번만 틀리고 옳지 않은 걸 고르는 거니까 답은 4번이 되는 것입니다. 자, 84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84번. 다음은 부동산 수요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자, 옳은 것을 고르는 겁니다. 부동산에 대한 의식이 이용의식에서 소유의식으로 전환되는 경우 부동산 수요는 증가하죠. 내 거 자꾸 소유해야 되니까 사야지. 자, 소유의식에서 이용의식으로 가면 그땐 감소하겠죠. 자, 이건 감소, 증가인데 감소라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2번 부동산 가격의 상승이 예상이 돼. 그럼 수요가 막 늘겠죠. 부동산 수요 곡선은 가수요에 의해서 우측으로 이동한다. 이건 맞습니다. 상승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면 가수요, 임시수요가 막 붙어요. 그럼 우측으로 이동한다. 3. 토지에 대한 용도 전환이 쉬울수록 해당 토지에 대한 수요는 증가하죠. 증가. 왜? 농지였는데 앞으로 개발된대. 그럼 당연히 개발이익이 발생하니까 증가하죠. 틀렸고요. 자, 부동산 수요가 비탄력적인 경우. 자, 수요가 비탄력적이라는 얘기는 가격이 있고 수요량이 있으면 수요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비탄력적이니까 가격의 변화가 많아도 공급의 변화가 얼마 없다는 얘기. 이렇게 똑바로 쓴다는 얘기입니다. 비탄력적인 경우 임대료를 하락시키면 공실률이 줄어듦으로 임대부동산의 총수입은 증가한다. 그게 아니죠. 이 경우에는 이렇게 거의 세워 있는 경우를 생각하면 임대료 가격을 하락시키면 수입이 이렇게 줄은 거예요. 줄어. 그러나 가격을 올리면 늡니다. 그러니까 임대료를 하락시키면 총수입이 하락한다가 맞습니다. 비탄력적인 경우에는 틀렸고요. 자, 부동산 수요가 탄력적인 경우 분양가를 인상하면 보완관계에 다른 임대형 부동산 수요가 증가하죠. 이게 가격이 올라가면 딴 거는 상대적으로 싸진 게 된 거니까 싼 거는 올라가는 겁니다. 증가하죠. 거꾸로 설명되어 있으니까 1 다 틀렸고 2번만 맞아요. 옳은 걸 고르니까 답은 2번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85번 문제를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85번 문제. 부동산 수요의 탄력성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고르시오. 1번. 용도 전환이 쉬울수록 용이하다, 쉽다는 얘기입니다. 세분하기 쉬, 이게 세자인데 잘못 났네요. 아주 잘게 쪼갠다는 얘기예요. 쉬울수록, 대체재가 많을수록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자, 크다. 그렇죠. 탄력성이 크죠. 왜? 쉬울수록 많이 모이는 겁니다. 맞습니다. 세분하기 어렵고 용도 전환도 어렵고 대체재도 없고 그러면 탄력성이 아주 적은 거예요. 가격 변화에 따라서 수요량이 거의 변화가 없지만 용도 전환이 쉽다는 얘기는 그 조금만 가격이 싸도 사겠다는 사람이 많이 는다는 얘기입니다. 이 수요의 탄력성이 0일 경우, 자, 0일 경우 수요의 탄력성이 0이란 얘기는 수요 자체가 가격에 의해서 거의 변화가 없는 거예요. 어떤 경우냐면 그래프를 그리면 가격이 있고 제로 수요량이 있다면 수요의 가격이 막 변해도 수요 변화는 거의 없어요. 이렇단 얘기예요. 수요가. 자, 수요 곡선이 이렇게 나왔을 때 임대료 인상 인하와 관계없이 임대인의 전체 수입이 일정하다. 아니죠. 임대인이 가격을 낮게 하면 요만큼 수입인데 가격을 올렸어. 그럼 만나는 점에서 이만큼 더 수입이 증가하니까 인상하면은 전체 수입이 올라가고 인하하면 줄어드는 거예요. 일정하지가 않죠. 틀렸네요. 자, 틀린 거 2번이 답이네요. 나머지 보면은 다른 조건이 일정한 경우 고가주택이 저가주택의 수요의 탄력성, 고가주택이 저가주택보다 수요의 탄력성이 크다. 그렇죠. 저가주택은 서민들이 많다 보니까 탄력성이 거의 일정해. 가격이 오르고 내리든 간에 사람들이 할 수 없이 살아야 되지만 고가주택은 가격이 좀 내리면 사람들이 많이 붙게 됩니다. 수요자가 많아진다는 얘기죠. 맞고, 다른 조건이 일정한 경우 신축 부동산이 오래된 부동산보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크다. 그래, 분양하는 아파트 가격 좀 내리면 많은 사람이 분양 받으려고 합니다. 자, 맞고요. 보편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5. 수요의 탄력성이 1보다 큰 경우. 자, 수요의 탄력성이 1보다 크다는 얘기는 이게 1이에요. 이게 45도 각도가 1보다 크다는 얘기는 탄력성이 크니까 가격의 변화에 대해서 수요량의 변화가 많은 겁니다. 즉 이런 식으로 되면 생각을 하면 돼요. 자, 이럴 때 임대료를 인상을 하게 되면 수요가 확 줄어들어요. 자, 그러면 가격이 낮을 때는 이만큼 수입이 있던 것이 가격을 줄이면 수입이 이렇게 확 줄어듭니다. 자, 이렇게 감소분하고 증가분을 비교했을 때 감소분이 훨씬 많죠. 임대인 전체인의 수입은 감소한다. 맞는 얘기예요. 다 맞고 하나 틀리고 틀린 거 고르니까 답은 2번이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86번 문항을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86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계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긴장하시는데 긴장하지 마시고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오늘 강의 끝나면 꼭 시험지 한번 문제 풀기 바랍니다. 자, A지역의 아파트의 가격이 1억 원이었을 때 수요량이 2천이었다. 그리고 아파트 가격이 1억 2천만 원으로 오르자 수요량이 1,500세대로 줄어들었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원래 가격분의 델타 올라간 가격이 있고 이 수요량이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원래 수요량이 있으면 그 델타 수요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원래 가격이 얼마예요? 지금 1억이잖아요. 1억. 자, 원래 가격이 1억이고, 자, 그리고 1억 2천으로 올랐으니까 그 델타 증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1억에서 1억 2천이면 1억에서 1억 2천 빼주면 마이너스 2천. 자, 2천이 되는 겁니다. 2천만 원. 그리고 원래 수요량은 2천이었어요. 자, 2,000세대고 그거의 수요량이 1,500으로 줄었으니까 2천에서 1,500 줄었으면 그 감소분 얼마?
500세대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걸 계산해 주면 주란 얘기예요. 이걸 계산해 주면 어떻게 되냐면, 자, 1억에 2천이니까 요거는 10분의 2, 5분의 1입니다. 5분의 1. 자, 밑에 건 5분의 1이고 위에 거는 공 두 개 지우고 5, 4. 4분의 1이에요. 4분의 1. 자, 그러면 밑에 거 곱하고 위에 거 곱하고 밑에 거는 4, 1, 4. 위는 올라가요. 곱하면 5. 그래서 어떻게 되냐? 1.25가 되는 겁니다. 1.25 찾으면 되는 거예요. 4분의 5. 답은 이게 됩니다. 자, 87번. 가격의 변화율이 20%일 때 수요량의 변화율이 10%인 경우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자, 가격의 변화율, 가격에 대한 수요량의 변화율. 자, 탄력성이 나오죠? 20%. 위에는 10%. 그러면 얼마입니까? 2분의 1이니까 0.5. 즉, 탄력성이 1보다 증가 비탄력적이면 탄력적이지 않다. 비탄력적. 그걸 염두에 두고 풀어봅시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 크기는 0.5인데 2라고 해서 틀렸죠. 0.5가 돼야 되는데 수요 기울기는 비탄력적이죠. 지금 틀렸어요. 조세 부과 시 수요자가 더 적게 부담한다. 조세 부과할 때는 이 만화군 중개사 3회 이상 공부하신 분들은 알아요. 수비수 공비공. 수요가 비탄력적이면 수요자가 부담합니다. 공비공, 공급자가 비탄력적이면 공급자가 부담하고, 지금은 수요가 비탄력적이니까 수요자가 부담해. 즉 조세 부과 시 수요자가 더 크게 부담한답니다. 비탄력적이니까. 틀렸고요. 기업은 저가로 공급하는 것이 유리하다. 싸게 해도 많이 줄지가 않아요. 비탄력적이라. 이럴 때는 고가로 공급하는 겁니다. 틀렸고요. 임대료가 상승할 때 임대인의 총수입은 증가한다. 그렇죠. 지금 현재 그래프 상태를 보면 수요 자체가 거의 가격의 변화가 없다는 얘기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45도가 아니라 위로 세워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원래 임대 수입이 이만큼이 있었다면 이걸 줄이면 가격 줄인 만큼 증가합니다. 즉, 요 부분, 줄어든 부분하고 늘어난 부분을 비교해보면 늘어난 게 훨씬 많죠. 그러니까 임대인의 총수입이 증가하는 겁니다. 이건 맞아요. 그러면 옳은 것이니까 다 틀리고 5번 하나 맞는 거, 87번은 5번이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자, 88번. A 회사가 건설한 주택의 경우 주택수의 가격 탄력성은 3이다. 이 경우 A 회사가 주택 소비량을 15% 증가하려면 가격 변화를 어느 정도? 자, 증가하려면 가격을 낮춰야 돼요, 올려야 돼요? 일단 그거부터 이해해 보자고요. 자, 일단 가격 5 양이라면 수요를 한번 그려봐요. 수요를 이렇게 있으면 가격이 오르면 수요량은 낮죠. 찍잖아요. 이제 가격을 내렸어요. 내리면 이게 쭉 내려오면 수요량은 늘잖아요. 아하, 반대구나. 즉, 그 주택 소비량을 15% 증가하려면 가격을 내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수요량이 늘잖아요, 지금. 아, 인하. 일단 인하라는 걸 알아야 돼. 이거 나머지 셋은 해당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항상 가격의 변화율에 대한, 그러면 가격의 변화율이 밑에 나오고 수요나 공급이 위로 나오는 겁니다. 자, 그 가격의 탄력성은 3이고 A회사가 주택 소비 15% 늘리자고 한다. 그럼 이 소비량을 늘린다는 얘기는 수요량이 15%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가격 변화율은 밑에 X로 오는 거예요, 항상. 그럼 가격은 항상 밑에 옵니다. 그러면 가격 탄력성이 3이니까 이게 3이래. 자, 그럼 X는 뭐가 돼야 돼요? 5잖아, 5. 15를 5로 나누면 3이잖아요. 반대로 X가 1과 3이 1로 나눠서 3 나눠주면 5 나옵니다. 5. 그럼 5%잖아요. 5%. 3이 되려면 퍼센트도 약분돼야 될 거 아니야. 5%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5% 인상 인하. 인하해야 늘잖아. 그래서 5% 인하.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 이런 문제 이해만 하면 쉬운데 이해를 안 하고 암기를 하려니까 머리가 터지는 겁니다. 절대 무조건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자꾸 이해를 하세요. 자, 수요량은 가격을 내려야 느는 거예요. 가격을 내려야. 그러니까 인하해야 되는 거죠. 자, 88번의 답은 그래서 몇 번이다? 2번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78번부터 88번까지 문제를 풀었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학개론 실전 문제풀이 399선 제8강 시간이었고 78번부터 88번까지 문제 푸셨습니다. 문제 푸느라고 수고하셨고 항상 기본서하고 문제풀이 병행할 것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